안녕하세요. 오랜만에 쿠키런입니다. 십이월을 맞아서 겨울 패치로 새로운 쿠키가 벌써 두 개나 나왔었죠. 요번에 새로 나온 쿠키 두 개가 챔피언스 리그, 떼탈출, 경기 세 가지 컨텐츠 전부 다 거의 휩쓸듯이 사용이 되고 있어서 빠르게 한번 사용해 보겠습니다. 나오자마자 만렙은 다 찍어놨었는데 지금 영상을 올리지 않은 상태였고요. 자, 그래서 처음에 먼저 나왔던 음유시인 보면은 자, 원작에서도 있었던 그런 녀석이죠. 체력을 회복시켜주는 것도 있고 점수를 올려주는 것도 있고 장애물을 파괴해주는 것도 있어서 자, 다양한 연주를 하는 그런 이쁜 음유시인도 나오고, 그리고 저번 주쯤에 나왔던 것 같은데 가장 최근에 나온 스파클링 맛 쿠키, 요것도 전작에 아마 있었던 것 같고요. 일정 시간마다 스파클링 파티를 열어서 풍선들이 막 공중에 둥둥 떠다니는 그런 특수효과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풍선을 터뜨리면은 또 추가 젤리가 나와서 점수가 많이 올라가는 그런 방식인 것 같고요. 만렙에다가 전부 다 이렇게 마법사탕까지 뚫어져 있는 상태로 준비가 됐습니다. 펫도 세트로도 나왔죠. 통나무 케이크는 음유시인 맛이랑 같이 나왔는데 요게 보면은 하늘에서 눈송이가 떨어져서 어떻게 보면은 달토끼에 꿀떡이 땅에서 튀어 올라오는 거랑 약간 비슷한 정도로 이게 또 시너지 효과가 점수가 많이 올라가기 때문에 떼탈출에서 세트로 많이 사용이 되는 것 같습니다. 보타이보틀이라고 하는 상당히 좀 특이한 그런 병도 하나가 새로 나왔죠. 보면은 스파클링이랑 세트가 돼서 일정 시간 동안 체력 감소를 크게 줄여주는 그런 주스를 만들어주는 것까지 새롭게 추가가 됐습니다. 우선은 간단하게 두 개를 같이 써보기 위해서 이렇게 랜드 칠에 현재 랭커 조합으로 이렇게 많이 쓰이고 있죠. 자, 그래서 이렇게 하고 풀세트 보물을 착용한 상태로 자, 간단하게 한번 달려보겠습니다. 출발! 악보들이 막 날아다니면서 지금 연주가 계속적으로 바뀌는 거를 또 볼 수가 있는데요. 자, 빨간색은 이런 식으로 장애물을 터트려 버리고, 자, 보면은 연주가 계속적으로 바뀌기 때문에 자, 계속 아직도 빨간색입니다. 자, 연주가 어떤 악보가 나오는지에 따라서 이게 계속 달라지기 때문에 자, 아직까지는 파괴만 되고 있는 그런 모습이고요. 오케이, 요거 파란 거 나오면은 이제 체력이 회복되는 또 그런 효과인 것 같습니다. 와, 요게 아크 때문에 제대로 하지 않았었는데 지금 사실 전설도 만렙이 전부 다 준비가 돼서 아마 요거 다음 영상으로는 올전설 쿠키 만렙 영상이 딱 올라가면서 아무래도 떼탈출 삼억 점에 새롭게 한번 도전을 해볼 것 같고요. 요즘 또 자석이니 뭐니 해서 또 다른 보물들이 많이 쓰이던데 현재 떼탈출에 핵심적으로 쓰이는 보물들을 기리가 또 미리 만렙을 다 찍어놓은 상태라서 내일쯤 해서 이제 달빛술사 만렙 딱 찍으면서 새롭게 또 삼억 점 한번 도전해 보겠습니다. 자, 기리의 발로 잘 될지는 모르겠지만 손으로 하는 사람들보다 손으로 하는 사람들처럼 열심히 해서 발을 손으로 좀 바꿔봐야 될 것 같고요. 와, 이게 점수가 엄청 오르네. 얘가 통나무랑 써야지 삼천 점이 추가로 오르는 시너지가 나와서 초반에 점수가 엄청 나오던데, 우선은 요렇게 많이 쓰이는 것 같으니까 자, 천삼백만 점을 일단 벌써 넘겨버렸습니다. 기운 내서 이제 아크랑 쿠키런을 전부 다 해봐야죠. 고나도 조금 해야 될 것 같기는 한데, 아, 새로 나온 신캐가 이게 너무 몬 길에서 뽑아내는 약간 그런 느낌의 신캐인 것 같아서 많이 좀 실망을 하고 있는 그런 상태이고요. 이천십팔 년에는 조금 더 모바일에 조금 더 집중을 해줘야 될 것 같습니다. 물론 피씨도 많이 해야 되겠죠. 자, 모바일이 워낙 좀 양산형 현질 노가다가 너무 많기 때문에, 자, 이제 거의 오 년 차가 된 길이긴 하지만 모바일 분야에 대해서 너무 실망을 하고 있는 그런 상태고요. 자, 그래서 아크부터 해서 내년에는 다양한 분야의 플랫폼으로 한번 도전을 해보겠습니다. 한 구백만 점을 일단 벌써 넘겨버린 상태고요. 아, 정신이 없네. 자, 오랜만에 모바일 녹화기 때문에 자, 집중 빡 해서 한 번에 끝내보겠습니다. 자, 요즘 또 쿠키런이 순위가 좀 내려간 듯 하다가 이게 또 패치가 좀 잘 나와서 그런지 다시 핫해지고 있는 약간 그런 느낌이고요. 고나 같은 경우도 순위가 좀 보이는 것 같긴 하던데, 아, 영 땡기지가 않는단 말이지. 자, 그래서 쿠키런부터 일단 좀 해보고, 자, 다른 모바일을 올릴지 아니면 고나를 다시 올려볼지 고민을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천삼백만 점 돌파. 좋았어. 와, 점수 엄청난데? 요게 통나무를 쓰지 않았는데도 일단 점수가 굉장히 좀 잘 뽑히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통나무를 쓰면은 이제 또 우리 음유시인이 약간 더 멀리 가게 되면서 점수가 또 잘 나오기 때문에, 자, 요게 패치하고 지금 거의 처음 랜드치를 달리는 것 같고요. 랭커들이 육천만 점을 뽑아주던데 길이가 정상적으로 달려서 육천만 점을 뽑을 수 있을지가 상당히 좀 궁금한 것 같습니다. 그렇지, 조심조심. 그렇지. 자, 깔끔하게 한번 마무리 해봐야죠. 이게 또 미리 빠지고 강제 낙사를 좀 해야 되는 건지 잘 모르겠지만 저번에 도넛 쓸 때처럼 일단 그대로 한번 달려보겠습니다. 자, 이천팔백만 점. 밑으로 여기서 올라갈까? 오케이, 올라가자. 이거 잠깐만, 이, 맞나 이거? 이거 점수 손실이 더 큰 것 같은데 이렇게 해도 되는 건지. 지금 금화를 엄청나게 낭비를 한 것 같고요. 몰라 몰라, 그냥 가봐. 어차피 많이 차이 남았자 한 백만 점 정도 차이 나겠죠? 그렇지. 오, 잠깐만, 아, 저 못 먹었네. 괜찮아. 어차피 우리 스피커가 빵빵하게 체감을 해주기 때문에 좋았어. 자, 삼천만 점은 벌써 돌파를 했습니다. 좋았어. 와, 이게 차이가 많이 나네. 통나무를 쓰면은 여기서 좀 간당간당했던 것 같은데, 와, 굉장히 좀 여유 있는 체력으로 괜춘 괜춘. 삼천백만 점 벌써 돌파. 와, 이래서 요게 많이 쓰이는구나. 진짜 점수가 엄청나게 넘사벽인 것 같고요. 삼천삼백만 점 벌써 돌파. 그렇지. 자, 그러고 보니까 랭커들이 이게 금화를 뽑아주는 요 폭죽을 각인을 안 하던 것 같은데, 아, 이게 각인을 취소할 수도 없는 노릇이라서 점수가 좀 낮을 수는 있겠지만 그래도 계속해서 써보겠습니다. 자, 각인 이펙트가 워낙 좀 멋있다 보니까, 그렇지.
자, 삼천육백만 점을 돌파했습니다. 잘 먹고, 그렇지. 점프 점프 좋았어. 그렇지. 베스트 쿠, 아, 아니 아니야, 잠깐 조심 조심 조심. 그렇지. 자, 한 번에 깔끔하게 끝내야죠. 그렇지. 와, 사천만 점 이제 그냥 되네. 어둠 마녀로만 가능했던 선달 사천만이었던 것 같은데 벌써 이제 그냥 넘어버리는 그런 모습이 됐습니다. 자, 얘를 어디까지 뽑을 수 있을지. 자, 오천만 점만 뽑아도 되겠죠? 자, 오천오백만 점 정도는 뽑아야지 길이의 레벨빨이 어느 정도 좀 될 것 같으니까. 사천이백만 점. 와, 점수 쩌는데 이거? 너무 심한 것 같은데 점수가 왜 이렇게 잘 나오는 거지? 자, 오천오백만 점을 일단 좀 찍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길이가 발로 하고 있기는 하지만 그래도 그 정도는 뽑아야지 현재 랩발에 버금가는 점. 와, 요게 선달로 사천오백만 점을 뽑았습니다. 자, 물론 약간 실수가 좀 있어서 지금 다시 찍고 있는 거긴 하지만, 와, 진짜 엄-, 아, 근데 풍선을 너무 놓쳤네. 자, 우리 새로운 스파클링 같은 경우는 이런 식으로 막 파티를 하는 파티충이죠. 자, 그렇기 때문에 풍선을 제때 터뜨려서 점수를 많이 올려야 되는데, 아, 이게 처음 써보니까 약간 좀 실수가 있었습니다. 그렇지. 빠르게. 그렇지. 와, 여기서 조심조심해서 오천만 점 벌써 돌파. 좋았어. 그렇지. 잘했죠? 좋았어. 그렇지. 타이밍 잘 맞춰주면서, 그렇지. 파티충이기 때문에 너무 신나서 붙이면 안 돼. 그렇지. 와, 이거 쩐다. 점수 넘사벽인 거 보송. 와, 진짜 너무 쩌네. 자, 풍선을 좀 놓치고 있는 게 약간 좀 아쉬운 점인데, 잠깐만, 이상해. 좀 놓쳤, 아, 저 뛸걸. 오, 괜찮아. 와, 이거 파괴 쩌네. 일단 그냥 그 안전적으로. 자, 오천삼백만 점을 일단 그, 와, 오천사백. 와, 이래서 육천만 점을 찍는구나. 아직까지 약간 좀 컨트롤이 미숙한데, 요게 타이밍이 딱 잘 맞아 떨어지고 하면은 육천만 점도 나오는 것 같습니다. 그렇지. 그렇지. 오케이. 다 터뜨려야 돼, 다. 싹 다 터뜨려, 싹 다. 놓쳤어, 괜찮아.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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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다, 다, 다. 다, 다, 다. 우와, 이래서 점수가 어마어마하구나. 오천칠백만 점을 순식간에 넘겨버렸습니다. 그러면 이어서 떼탈출 들어가 보겠습니다. 떼탈출에서도 현재 신규 쿠키 두 개가 굉장히 잘 쓰이고 있는데요. 현재 랭커 조합을 보면은 일 번 자리에 음유시인, 그리고 이 번 자리에 스파클링이 거의 고정적으로 쓰이고 있어서 기존의 조합이랑은 또 약간 다른 모습이죠. 그리고 보물 세트 또한 지금 미니 자석 로봇이 어느 순간부터 많이 쓰이기 시작해서 이렇게 현재 풀강으로 세팅을 했습니다. 자, 그러면은 첫 번째 현재 거의 고정 조합인 요 음유시인 세트 조합, 요걸로 과연 달토끼보다 어떤 점이 더 좋은지 직접 달려보겠습니다. 출발! 초반에 엄청난 점수를 뽑아주던 달토끼 대신에 얘가 쓰이는 이유가 있는 것인지 직접 길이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자, 눈송이가 이렇게 하늘에서 떨어지게 될 때 요거를 먹어주면은 점수가 굉장히 잘 나오는 거죠. 자, 그런데 이게 너무 천천히 떨어져서 다 못 먹는 것 같은데. 자, 일단 조금 더 달려보겠습니다. 자, 분명히 좋은 점이 있으니까 쓰이는 거겠죠.
자, 아직까지 점수 면에서는 좀 많이 부족해. 오, 그렇지. 이게 자력 자체가 추가 점수가 이게 각인을 풀로 해주면은 오백 점이 더 오르기 때문에 모든 젤리 오백 점 추가하면은 진짜 엄청난 거죠. 야, 위에 거 다 먹어야죠. 그렇지. 점수가 좀 낮은 것 같은데 괜찮을라나. 자, 이제 오백만 점 돌파. 달토끼는 여기서 육백만 점 정도가 됐던 것 같은데 아직까지 많이 낮은 상태입니다. 오케이, 자력 발동. 그렇지. 와, 역시 모든 점수가 어마어마하게 오르기 때문에 이렇게 되면은 이게 자력을 쓰면서 이제 점수가 따라잡히는 건지, 자, 아직까지 잘 모르겠고요. 자, 음유시인의 특징을 보면은 이게 점수가 올라가고 장애물 파괴하는 효과, 그리고 체력을 올려주는 또 그런 효과가 있기 때문에 달토끼보다 약간 멀리 갈 수도 있을 것 같고요. 자, 아직까지는 크게 차이가 좀 안 나 보이는데, 그렇지. 다 파괴 딱 시켜버리면서 아직까지도 약간 낮은 것 같습니다. 여기서 구백만 점이면은 조금 따라온 것 같기도 한데, 자, 비슷비슷한 것 같기도 하고요. 자, 하지만 한 번 변신할 때마다 점수 차이가 많이 나는 달토끼이기 때문에, 자, 여기까지 왔는데 아직까지 천백팔십만 점. 와, 여기 쩐다. <gasps> 그렇지. 눈송이가 딱 터지는 타이밍에 이게 자력까지 터져야지 점수가 넘사벽으로 많이 오르게 될 것 같고요. 자, 그리고 장애물이 일부 파괴가 안 되는 게 있어서, 자, 요런 거를 좀 조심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충돌하면은 일단 꽝이기 때문에, 자, 조심조심해서, 자, 낙사도 한번 해야 되나? 달토끼는 낙사가 고정적으로 한 번이 들어가 줬어야 됐는데, 자, 얘는 필요할지 불필요할지. 자, 일단 위쪽 루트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오, 박을 뻔했어. 뭐야 이거. 오, 이게 약간 좀, 아, 잠깐만. 아, 이게 밑에 쪽에 생기네. 일단 위로 가면서, 그렇지. 자, 체력이 일단 조금 더 많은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이게 파란 악보가 나오면은 체력이 또 회복이 되기 때문에 달토끼보다 약간 더 멀리 가는 것 같고요. 오케이. 자, 요런 식으로 다 빨아 당기면서, 어, 잠깐만, 뭐야 이거. 와, 이거 뭐야 이거. 오케이. 나 빠지진 않았습니다. 우와, 이게 패턴이 약간 좀 달라지네. 자, 천구백만 점 일단 벌써 도달을 했고요. 괜찮은 것 같은데 체력도 약간 더 있기 때문에 이러면 보탐에서 조금 더 멀리 가질 것 같습니다. 자, 낙사를 해야 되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자, 이천만 점을 넘기고 쭉쭉쭉쭉 빨아당기면서 보탐도 빨리 들어와 버렸다는 사실. 이게 보탐에서 땡기기 때문에, 잠깐만, 이게 사기인 것 같은데? 이게 점수가 벌써 이천삼백만 점 돌파. 와, 이게 보탐에서 터지면은 원래 보탐은 한쪽 라인 거만 다 먹어버리기 때문에 점수가 별로 안 오르는데 모든 점수가 올라간 상태로 보탐 거를 다 빨아 당겨버렸기 때문에, 아, 이래서 이게 많이 쓰이는구나. 사기네, 사기. <gasps> 이천사백만 점 달성. 낙사를 안 해야지 타이밍이 맞는 건지 모르겠지만 지금 보탐에서 딱 터지는 거를 활용했던 것 같고요. 자, 그래서 이천사백만 점으로 요번에는 스파클링 세트로 해서 역시나 자력이 들어가는 거를 볼 수가 있습니다.
와, 파티 느낌으로 자, 풍선 잘 터트려야죠. 자, 풍선 점수가 중요하기 때문에 자, 풍선만 잘 보고 다 터트려야 됩니다. 그렇지. 와, 시작부터 일단 이백삼십만 점 돌파. 요게 원래 보탐에 한 번 더 들어가서 처음에 한 백만 점을 더 먹고 시작을 했었는데 지금 스파클링은 그러지 못했지만 그래도 점수는 예전에 보탐 두 번 갔을 때랑 뭐 거의 비슷한 것 같습니다. 와, 이거 점수 엄청 잘 오르는데? 자, 자력 타이밍도 잘 활용을 해야죠. 자, 현재 이제 대부분의 요소가 랭커들이랑 비슷해진 길이기 때문에 자, 제대로 한번 맞춰보겠습니다. 그렇지. 자, 풍선 다 터트리고 풍선, 풍선, 그렇지. 와, 여기서 일단 육백만 점 돌파. 자, 여기 장애물이 좀 많이 나오기 때문에 이게 자력이 약간 좀 불안한데 괜찮을라나? 뭐, 뭐야 이거 왜 이래? 여기 왜 이래 타이밍? 와, 이거, <laughs> 이거 왜 안 없어지냐 왜? 와, 이러면은 지금 기존의 장애물을 다 파괴하고 넘어갔던 그런 구간에서 장애물을 피해야 되기 때문에 이게 난이도가 갑자기 엄청나게 올라갈 것 같습니다. 잠깐만. 풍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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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아, 이게 풍선을 좀 놓쳤는데 괜찮을라나? 자, 물 메시지 그만 나오고. 와, 이게 너무 힘들어, 너무 힘들어. 자, 풍선을 약간 놓쳐서 지금 점수가 좀 낮은 것 같은데 괜찮을라나? 자, 일단은 지금 점수가 불꽃 정령 때보다 오히려 더 높은 것 같고요. 체력적인 면으로도 이게 오히려 더 여유가 있는 모습인 것 같습니다. 자, 자력을 다 땡겨버리는 요게 약간 좀 불안정한데 괜찮을라나? 자, 풍선 잘 터트려야 됩니다. 풍선, 풍선. 자, 풍선, 그렇지. 아, 요게 아까 한 세 개 이상을 놓친 것 같아서 자, 그게 좀 굉장히 찝찝한 상태고요. 자, 그리고 여기가 중요한 게 지금 장애물이 굉장히 많이 나오기 때문에 자력이 안 좋게 발동이 되고, 오, 요건 좋아. <gasps> 우와, 다 빨아당기기 때문에 벌써 천사백만 점이 다 됐습니다. 잠깐만, 뭐야 이거, 이거 뭐야 이거 왜 이래? 여기 원래 없애야 되잖아. 왜 이래? 이상한데. 어, 이거 불안해. 원래 장애물 파괴 구간이 이게 파괴가 안 되기 때문에 요런 거를 좀 조심해서. 오케이, 먹었다, 먹었다. 오, 몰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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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었어 그냥. 자, 여기도 약간 불안한데 괜찮을라나? 자력 타이밍 때문에 여기 잠깐만 조심. 오케이. 오, 오, 이 단, 이 단. 오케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오케이. 와, 이거 무서운데. 일단은 저번에 천육백만 점 뽑고도 굉장히 놀랐던 길이었었죠. 자, 그런데 여기서는 벌써 넘기고 아직까지도 여유가 많은 모습입니다. 자력도 한 번 정도 더 남았고 변신까지도 한 번 더 딱 들어가 버리기 때문에 와, 진짜 스파클링 X 쳤네, X 쳤어. 점수가 이거 진짜 너무하잖아. 이게 뭐야. 이러니까 불꽃 정령이 버려졌지. 와, 자력이 한 번 더 되나?
천구백만도 될라나? 와, 천팔백칠십만죠. 기존 거보다 점수가 훨씬 더 많이 오르니까 역시나 신규 쿠키가 쓰일 수밖에 없겠죠. 다음에는 만렙 전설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